에 관련된 되게 궁금해 하시는 그런 사항들이 또 와이어 하나에 장미, 카네이션, 유칼립투스, 뭐 루모라까지 한꺼번에 다 잡아도 된다 안 된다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게시판으로도 되게 질문을 많이 하고 계시던데요. 자, 우선 기본 원칙은 그렇습니다. 한 줄기에 철사 하나에 꽃 하나가 기본 원칙이긴 합니다. 자, 그런데 이게 하시는 분에 따라서 뭐 그거는 이제 좀 선택 사항이겠죠. 분명히 그렇지 않게 제작을 하신 분에 대해서는 심사위원 선생님께서 알아서 적당하게 감점을 하실 겁니다. 감점을 하는데 그 감점 폭은 이제 그 선생님 따라서 조금씩은 다르겠죠. 그 문제지 자체에서도 관련된 내용에 대한 감점 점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점수에 따라서 감점을 적당하게 아마 하실 겁니다. 근데 결과상에서 이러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. 저는 floral tape 안 했는데 합격했어요 라는 분들이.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그 감점 점수가 조금 적게 감점이 되어서 혹은 나머지가 완전히 아주 기가 막히게 모양이 나와가지고 이제 그 감점 점수를 커버한 그런 경향도 아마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런데 우선은 원칙은 한 철사에 하나의 재료를 쓰는 것이 원칙입니다. 그리고 floral tape는 기본적으로 다 하시는 게 맞습니다. 지철사로 와이어링을 하셔서 다시 floral tape로 안 하는 거는 floral tape에 대한 기본 그 역할이 있지요. 왜 floral tape를 해야 되는지, 그냥 색깔이 녹색이기 때문에 철사를 녹색으로 커버하기 위한 그 방법만이 아니니까 이제 우선은 절단된 면에는 다 floral tape로 마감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